단백질 이렇게 먹으면 몸이 망가집니다. 구독, 좋아요는 온 가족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단백질을 과다 섭취하게 되면 간과 신장에서 대사산물인 요소와 암모니아를 계속 처리해야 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신체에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신장은 이 과정에서 더 많은 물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사구체에 지속적으로 부담이 쌓이고 신장 기능이 저하될 위험도 커집니다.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혈액이 산성으로 기울면 체내는 칼슘을 뼈에서 꺼내 중화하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골밀도가 낮아지고 장기간 이어지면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단백질 보충제를 무분별하게 섭취하면 혈중 요소질소 수치가 올라 피로감, 구취, 구역질 같은 증상이 생기고 간에서 단백질을 계속 대사해야 하므로 간 수치가 오르거나 지방간이 생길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또한 고단백 식단을 장기간 유지하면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 섭취가 많아져 심혈관 질환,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위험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운동 후 회복 식단에서 단백질만 강조하고 탄수화물 지방을 극단적으로 줄이면 문제는 더 심각해집니다. 에너지 부족으로 호르몬 분비가 불균형해지고 근육 합성에 필요한 인슐린 신호가 충분히 작동하지 않아 결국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 형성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육류, 생선, 달걀, 두부, 콩류 등 다양한 식품에서 골고루 섭취하고 채소, 탄수화물, 건강한 지방을 함께 먹어야 호르몬, 근육, 면역 시스템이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보충제보다는 음식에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보충제를 먹어야 한다면 하루 권장량을 확인하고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 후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함께하는 건강 이야기 알고 싶은이었습니다..